안녕하세요. 한빛입니다. 글을 읽고 실행하지 않으면 도리어 무식자만 갖지 못합니다. 바람 앞에 놓인 등불 같은 나라를 걱정하며 독립에 몸을 던진 선비. 교남교육회를 조직하여 민족교육운동을 하고 대동청년단을 만들어 국권회복운동을 벌이던 등 나라에 온몸을 던진 백산 안희제 선생입니다. 여기는 바로 의령군 부리면 입산리 백산 안희제 선생의 생가입니다. 선생은 천구백칠 년 교남학우회를 만들어 가난한 학생들에게 학비를 대어주고 방학 때는 순회 강연으로 민중계몽운동을 벌여나갔습니다. 천구백팔 년에는 이곳 마을에 창남학교를 세워 민족교육과 민중계몽운동을 실시해서 국권회복운동에 힘쓰는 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. 백산상회를 세워서 독립운동의 거점으로 키워나간 안희제 선생은 임오교변 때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어 만주 목단강성 경무청으로 이송 수감됩니다. 여기에서 선생은 구 개월 동안 혹독한 고문을 당하지만 끝내 굴복하지 않았습니다. 심한 고문 후유증으로 병보석으로 풀려나지만 세 시간 만에 순국하셨습니다. 광복을 이 년 앞두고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삼일에 순국하셨습니다. 이곳 부리면 입산마을은 탐진 안씨들의 집성촌입니다. 마을에 크고 작은 한옥이 여러 채가 있어 마치 민속마을 같은 느낌도 듭니다. 마을 곳곳에서 호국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입산마을에는 백산 안희제 선생 생가를 비롯해 안준상 고택, 안범준 고택, 안호상 고택 등이 있습니다. 안희제 선생 생가에는 널찍한 터에 현재 초가집 한 채와 기와집 한 채가 놓여 있는데요. 소박한 이 모습과는 달리 실제는 부자였다고 합니다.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려고 모든 재산을 처분했기 때문에 이런 소박한 모습이 남아있는 겁니다. 기와 건물인 안채는 정면 여섯 칸, 옆면 두 칸으로 팔짝 지붕입니다. 백산고가라는 편액이 마루 위에 걸려 있습니다.
건물 왼쪽부터 마루, 방, 그리고 부엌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두 칸은 문을 열어두면 시원한 대청이 됩니다. 더위가 한풀 꺾여서 그런지는 몰라도 고택을 둘러보는 게 힘들지가 않습니다. 마루에 걸터 앉으면 어디를 보든 그림이 되네요. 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기라도 하는 건지 아니면 가는 여름을 아쉬워 잡아두기라도 하려는 건지 매미는 아껴뒀던 울음을 쉼없이 토해냅니다. 악착 같은 매미소리도 눈에 밟히는 파란 하늘도 내가 오늘 이런 호사를 즐길 수 있는 건 앞서 나라에 몸을 던진 분들이 있어 할 수 있는 일이네요. 언제나 그분들에게 고마운 마음 새겨놓아야 하겠습니다. 오늘 내가 넉넉한 여유를 부릴 수 있음에 고맙습니다.
문도 이중문을 해놔가지고 문이 바깥문이 있고 안에다가.
대청 옆에 놓인 온돌방은 불을 지피는 아궁이가 뒤에 따로 있습니다. 그 위로는 마루를 약간 높여서 두었습니다. 이런 것을 함실 아궁이라고 합니다. 연기를 뿜어내는 굴뚝은 이렇게 뒤에 있는데요. 지붕 바로 위까지 굴뚝을 내고 그 끝에는 기와를 얹어서 단단히 동여매어 놓았습니다. 여기는 가운데 대청입니다. 두 칸이고 문을 모두 열면 시원한 모습이 펼쳐지겠죠. 바깥에서 보면 오른쪽에 있는 방입니다. 벽장 문도 촘촘히 보이네요. 여기는 방문마다 모두 이중문을 해놔서 한겨울 난방에도 걱정이 없을 듯합니다. 무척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마루에서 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모습이고요. 무척 넓습니다. 마루 한쪽에는 안희제 선생 초상화를 걸어두었습니다. 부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궁이 두 개에 가마솥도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. 달리 특별할 것 없는 소박한 부엌입니다.
삶에 지쳐 때때로 잊고 살더라도 지우지는 말아야 할 독립유공자들입니다. 내 한 몸 아끼지 않고 조국에 던지는 삶은 얼마나 힘들고 또 위대한 일인가요? 그분들이 희생한 목숨은 자신을 위한 것보다는 그 다음 세대, 후손들이 발 뻗고 살 수 있을 거란 믿음으로 그렇게 목숨을 내놓았을 겁니다. 오늘 한빛문화재 여행티비는 의령군 부림면 입산마을에서 독립운동에 온 힘을 쏟다 순국하신 백산 안희제 선생의 생가를 소개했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한빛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고맙습니다.